새 자녀 지도법 제51장 학교에 들어갈 준비. 8세나 10세까지의 어린이. 아이들을 오랫동안 실내에 가두어 둘 것이 아니며 또한 신체 발육의 기초가 충분히 설 때까지는 저희로 너무 공부에 몰두하게 할 것이 아니다. 8세나 10세까지의 어린아이의 생활에 있어서는 밭과 정원이 제일 좋은 교실이요, 어머니가 가장 좋은 교사이며 자연이 제일 좋은 교과서이다. 아이가 학교에 다닐 나이가 될지라도 책에서 얻은 지식보다도 그의 건강을 더욱 중요한 문제로 여길 것이다. 아이는 육체와 지능 발육에 가장 적합한 환경에 둘려 있어야 할 것이다. 매우 어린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는 습관이 있다. 저희는 어린 마음에 부담을 주는 일을 책에서 연구하라는 요구를 받는다. 이 방법은 현명하지 못하다. 신경질적인 아이에게는 어느 것으로든지 과중한 부담을 지우지 말 것이다. 유아 시절의 어린이에 대한 계획. 어린이의 생애 가운데서 6, 7살의 시절에는 지능의 훈련보다 오히려 신체의 훈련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 기간이 지난 후에 만일 신체 발육이 양호하면 두 가지 교육에 전부 주의하여야 한다. 6, 7살의 나이는 유아기다. 이 시기에 어린이들이 염려와 근심이 없이 쾌활한 기분으로 뛰놀면서 어린 양처럼 집 둘레나 마당을 돌아다니도록 놓아둘 것이다. 부모들, 특히 어머니는 이러한 유아의 유일한 정신적인 교사가 되어야 한다. 저희는 탁상 교육을 하지 말 것이다. 어린이들은 대개 천연계의 사물을 배우고 싶어 할 것이다. 그들은 저희가 보고 듣는 사물에 대하여 질문을 할 것이다. 부모들은 그때 그 기회를 이용하여 가르치며 이 단순한 질문에 성의 있게 답변하여 줄 것이다. 부모는 이러한 모양으로 원수보다 유리한 입장에 설 수 있으며 좋은 씨를 저희 마음에 뿌려서 나쁜 씨가 뿌리를 박을 여지를 남기지 아니하므로 자녀들의 마음을 굳게 할 수가 있다. 어린 시기에 어머니의 온유한 교훈은 바로 어린이들의 품성 형성에 필요한 것이다. 과도기의 교훈. 어머니는 교사가 되어야 하며 가정은 모든 어린이가 그의 첫 공과를 받는 학교가 되어야 하는 바 그 공과 중에는 근면의 습관이 포함되어야 한다. 어머니들이여, 어린아이들을 야외에서 놀게 하라. 새의 노랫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하고 아름다운 작품 가운데 표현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라. 천연의 교과서와 주위에 있는 사물들로부터 단순한 교훈을 가르치라. 그리하여 저희 지력이 자라면 교과서의 교훈을 부과시켜서 뇌리에 분명히 새기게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아이가 어릴 때일지라도 유용하게 되도록 가르치라.
집안의 일원으로서 저희는 가정의 책임을 나눔으로 흥미있고 도움이 되는 직무를 행하여야 하며 요긴한 가정의 의무를 이행함으로 건전한 운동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도록 저희를 훈련시켜라. 훈련이 괴로운 과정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러한 훈련은 어린이에게 이루 다 말할 수 없을 만큼 가치가 있는 것이나 이 훈련이 괴로운 과정이 되어서는 안 된다. 어린이가 유용하게 되기 위하여 배우는 중에 즐거움을 발견할 정도로 훈련을 시킬 수 있다. 어머니들은 자녀들에게 작은 사랑의 임무와 작은 의무들을 이행하도록 가르치는 동안에 저희를 즐겁게 하여 줄 수가 있다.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면서 자녀들을 끈기 있게 가르치는 것이 어머니의 할 일이다. 그리고 이 일을 하면서 어머니는 자신부터 매우 귀중한 교육과 훈련을 얻을 것이다. 학교의 동무들로 말미암아 위기에 빠지는 풍기. 그대의 어린 자녀들을 너무 일찍이 학교에 보내지 말라. 어머니는 어린 마음을 형성시키는 일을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기는 일에 대하여 조심하여야 한다. 많은 어머니들이 자녀들을 가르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자녀가 어머니에게 방해되지 않고 또한 저들이 떠드는 소리로 괴로움을 당하지 않기 위하여 그들을 학교에 보낸다. 너무 어린 시기에 학교에 보냄으로써 자녀들의 육체와 정신적 건강이 위험에 빠졌을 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관점으로도 패자가 되어왔다. 저희는 예절이 없는 아이들과 친근하게 될 기회들을 가졌었다. 저희는 야비하고 거칠며 거짓말을 하고 욕질을 하며 훔치며 속이는 사회, 그리고 그들의 추악한 지식을 저희들보다 더 어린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즐겨하는 사회에 빠져버렸다. 만일 어린아이들을 저희들대로 버려두면 선한 것보다는 악한 것을 더 쉽사리 배운다. 악한 습관은 본성적인 마음과 가장 잘 화합하며 저희가 유아기나 유년 시절에 보고 듣는 것들은 마음속 깊이 새겨진다. 그리하여 어린 마음에 뿌려진 나쁜 씨는 뿌리를 박아 저희 부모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날카로운 가시가 될 것이다.